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 탐간오리 김 아니고 탐간오리 킴사또입니다. 오늘은 쓰레쉬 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우리가 솔랭에서 만나는 초고수 쓰레쉬의 유형인 괴수 레쉬 형아들. 자, 이상하게 우리 괴수 레쉬 형아들은요, 다른 쓰레쉬보다 뭔가 튼튼해요. <laughs> 뭔가 튼튼해. 그리고 라인전 초반부터 아주 공격적인 포지션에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뭔가 스킬도 샥샥 피하고 아주 강력해요. 자, 세 번째, 교전 시에는 미칠 듯한 그랩 센스. 그리고 맵리는 어찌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. 나는 그냥 어, 쓰레쉬의 인형처럼 플레이했어요. 그냥 쓰레쉬 인형처럼 게임만 하는데 알아서 갱 오면 랜턴 주고 다 살려줘요. 네 번째, 타곤산을 선라인에 쓰지 않아요. 이퀄 이렙 주도권을 생각하는 모습. 자, 다섯 번째, 상대 원딜이나 서포터를, 예를 들면 뭐 그랩이 걸렸을 때 살기 힘든 서포터들 있잖아요. 뭐 룰루, 단나, 뭐 소라카 이런 챔피언들을 정신병이 걸리게끔 그랩을 기가 막히게 해요, 그냥. <laughs> 자, 그리고 원딜러의 시점. 원딜러의 시점을 가면요, 그냥 이런 쓰레쉬 형님들의 원딜이다? 이런 판은 그냥 난 그냥 쓰레쉬의 평타 싸게이다 정도로만 게임하면 게임 이깁니다. 아, 한타 phase를 보면요, 한타 때는 진짜 미친 센스의 쓰레쉬들은 이렐 Q 이런 진입을 어, 예측 그랩으로 그랩을 촥 해가지고 맞춰주고요. 자르반 이큐 혹은 빵태 W 혹은 자크 E 이런 스킬들을 끊어줘요. 진짜 그냥 반해버려요. 이럴 때는 그냥 오, 레쉬에게 반해버린다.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왜 서포터 하지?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잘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괴물 쓰레쉬의 관점이라면 다음은 이제 우리가 보는 평범한 쓰레쉬의 관점 한번 보시죠. 자, 그냥 평범한 쓰레쉬들도요, 라인전은 그냥 so-so하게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풀어줘요. 우리가 오 점 오고요. 우리가 오 점 오. 자, 두 번째, 아니 첫 번째로 가서 한 이 정도쯤 되는 쓰레쉬 형님, 형님들이랑 게임을 하면은 라인전에서 일, 이 킬 정도 먹고 시작합니다. 자, 두 번째, 소소한 래쉬 형들이지만 어, 어느 정도 그랩 센스가 있어요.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부시 장악과 앞포지션 정도는 잡아줍니다. 자, 세 번째, 소소한 래쉬 형들은요, 맵을 잘 보지 못해요. 그리고 랜턴 대기를 잘 해주지 않습니다. 만약에 상대 정글이, 상대 미드나 정글 듀오가 bottom만 파는 상황이라면 정글 미드 차이 지지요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으로 게임이 흘러가게 돼요. 자, 다음 한타 때 들어가면 어, 그냥 소소한 래쉬 형들은 그냥 병풍 같은 느낌? 이런 느낌을 가지게 돼요. 뭐 한 랜턴 플러스 뭐 한 궁 슬로우 셔틀 정도? 뭐 이 정도 되겠네요. 그랩은 보통 이제 상대 딜러진이 아니라 앞라인에 보통 그랩을 하게 되고요. 자, 원딜러의 시점으로 가봅시다. 원딜러의 시점이라면 솔직히 라인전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이 정도로만 끝내줘도 감사한 서포터였다, 이런 느낌이 들게 되겠죠. 뭐 크게 불만 없이 게임 진행할 수 있음, 지면 원딜 차이 인정할 수 있다, 이 정도 느낌이 되겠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대망의 어우 그냥 X발년 쓰레쉬들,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얘들은. 자, 첫 번째 쓰레쉬를 픽하고 대체 왜 뒤에 있는지 모르겠어. 막혀 있는지를 모르겠어 진짜로. 자, 그 다음에 학원사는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치는가. 그냥 첫 웨이브에 두 개 다 쳐먹어. 그리고 미니언을 밀어주지도 않고 뒤에 처박혀. 왜 그러는 거야? 라인 푸시 생각이나 상대에게 강화 평타 칠 생각이 아예 없어. 진짜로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랩은 그냥 어 개엑스엑스 어 진짜 그냥 개폼이야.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마당 쓸기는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어우, 그냥 겨-, 가을도 아니고 겨울인데 그냥 조선시대 거의 뭐 졸세급이야. 졸세급이야. 그냥 가을에 뭐 낙엽 쓸기 알바 하면 일 등급 쓰레쉬들 많죠. 다 마지막, 아니 마지막은 아니고 네 번째, 그냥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해. 도대체 쓰레쉬를 왜 했는지를 모르겠어. 그냥 랜턴만 던져. 이미 물렸는데. 원딜이 물렸어. 그러면 그냥 랜턴 던지고 아무것도 안 해. 그리고 내가 죽잖아? 나 혼자 타워에서 경험치 처먹고 있어. 와, 그냥 뺨 개마렵지 진짜로. 와, 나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자, 그래놓고 뭐라 그래? 원딜이 원딜이 스킬 다 쳐맞으면 지지 하고, 지옥의 라인일 때, 꼭 이 라인일 때가 중요해. 이 라인일 때 로밍가. 와, 진짜 <laughs> 개빡쳐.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. 자, 그리고 한타 때는 이런 쓰레쉬들은 한타 때 가서 그랩을 한다? 그랩을 해. 근데 주변에 팀이 없는데 그랩하고 들어간다? 그리고 뭐라 그래? 팀원들한테 존나 찍고 왜 안 들어옴? 이지 존나 해. <laughs> 뺨이 진짜 개마렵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딜러의 시점으로 이 쓰레쉬를 보자면 대체 왜, why 쓰레쉬를 픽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. 또 플러스 알파로 왜 쓰레쉬가 most야? 도대체 왜? 왜 해? 여기다가 그랩 포튼 공격적인 서포터이지 너처럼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뒤에 처박혀서 기도만 하는 서포터가 아니야. 알겠어? 이 말이 진짜 마렵습니다. 오늘 쓰레쉬 편은요, 님들 진짜로 원딜러라면 공감해. 진짜로. 공감이 아니라 미칠 듯한 동의를 할 거야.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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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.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도 마찬가지로 올라올 테니 기대해주시고 생방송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